남성 삼사목장의 김성국 집사입니다. 먼저 어려운 여건과 상황 속에서 아웃리치를 결심하고 준비하여 은혜 중에 다녀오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처음 아내와 아들을 이천십팔 년 여름 아웃리치에 보내면서 그럼 나는 겨울 아웃리치를 가겠다고 결심하게 되었고 시간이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이 남았고 점점 시간이 흘러 한 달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때까, 그때까지도 아웃리치를 왜 가야 하는지 명확한 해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한 달이 남았을 무렵 아웃리치를 위한 팀 모임, 기도짝을 이루어 새벽 기도를 감당했습니다. 그 무렵 가만히 저를 생각해 보니 주일이 되면 어김없이 예배에 참석하고 점심을 먹으며 성도들과 잠깐 이야기하는 것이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내 모습을 생각해 보니 저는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였는지, 무엇을 계획하고 노력, 노력해 보았는지를 도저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단 하루의 시간도 온종일 제대로 드리지 못한 나의 모습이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아웃리치를 통해 단 며칠이라도 하나님께 온전히 내 시간과 삶을 드려보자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웃리치 팀원들과 팀 모임을 하며 열심히 기도하고 백지전도를 위한 따갈로그어를 연습하며 하나님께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드리는 찬양을 우리 아웃리치 팀원들과 기쁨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아웃리치 첫날이 되었고 우린 목사님의 인솔 아래 인천공항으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도 눈동자처럼 지켜주심을 굳게 믿고 기도하며 팀원들과 함께 필리핀행 비행기에 탑승하였습니다. 네 시간쯤 후에 우리 마닐, 우리는 마닐라행 공항에 안전하게 도착하게 되었고 집에서 입고 온 긴팔의 와이셔츠가 더위로 인해 땀으로 젖어들고 있었습니다. 숙소로 가는 버스 안에서, 버스 안에서 창밖으로 보이는 마닐라 시내, 시내의 모습들이 눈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우리가 사는 대한민국보다 훨씬 어두, 어두운 도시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때 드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내가 이 땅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세계 비전을 위해 이 땅에 왔으니 복음을 전파해야겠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숙소로 들어온 우리는 내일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게 되었습니다. 둘째 날 개회 예배를 마치고 우린 첫 조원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일곱 개 교회, 일곱 개의 교회 십사 명의 조원들과 첫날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에서 파견된 이예수 선교사님께서 우리 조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찌뿌니차에서 각자를 소개하였는데 선교사님의 밝은 얼굴이 아직도 환하게 기억이 됩니다. 처음 도착한 곳은 유피 지역 대학이 모여있는 곳이었습니다. 십사 명의 조원과 현지인 이 명, 선교사님 일 명이 다시 조를 나누어 복음 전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순간 저는 한국에서 전도를 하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말을 떼기도 전에 거절을 당하면 어떻게 하지? 하며 항상 망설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중이, 중삼 여자, 여자 청소년 아이들과 한 분의 귀국 선교사님과 함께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삼 개조로 나누어서 서로 흩어져 조금 발걸음을 옮겼을 때 스무 살쯤 보이는 청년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조에서는 제가 제일 먼저 Hello po를 외치며 나를 소개하고 백지전도를 시작하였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나의 목소리는 자신감에 충만하여 있었고 한마디 한마디 Lagi mong tatatayin na hindi handa hindi ka iwan ng Diyos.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라는 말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동전 애화까지 한 그, 그 청년은 편, 편한 미소를 지으며 고맙다는 말을 계속 저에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청년과 헤어진 후 저의 모습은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한국과 필리핀 두 나라를 합쳐서 처음, 처음으로 한 명의 영혼을 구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내 입술을 통해 일하셨구나 하는, 하고 생각하니 터무니없는 기쁨이 몰려왔습니다. 미션을 수행하며 둘째 날 전도를 마감하고 우린 다시, 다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전도 첫날의 기쁨은 저뿐만 아니었습니다. 우리 교회 outreach 팀뿐만 아니라 그곳에 모인 삼십여 개 교회 사백오십여 명의 연합 선교팀원들 모두 기쁨에 충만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간단한 팀 모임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조 귀국 선교사님께서 내일은 마닐라 대학교가 있는 곳으로 전도를 나가는데 거절을 당할 수도 있다고 하면서 낙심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농담으로 얼굴이 크고 두꺼워서 전혀 상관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거절에 대한 걱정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마닐라의 유벨트 지역, 우리나라로 이야기하면 명문대인 에스케이와이대가 몰려있는 필리핀의 엘리트 지역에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같은 조였던 중이 중삼 여학생들과 저는 전도 용품을 챙기고 초청, 초청 카드를 들고 담대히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명이든 서너 명이든 우리는 두렵거나 무섭지 않았습니다. 영접 기도를 할 때에는 현, 현지인이 백지 카드를 들어, 들어주고 세 명이 동시에 영접을 하는 것을 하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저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쯤 흘렀을 때 우리는 스물아홉 명의 영혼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을 제 눈으로 바로 그 현장에서 내가 목격하고 경험하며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은 도저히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말로만 들었던 일들이 실제로 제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날에는 마리끼나 지역의 말란다이라는 곳으로 전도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어제 마닐라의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영접한 느낌 때문이었는지 자신감에 젖어, 젖어 저는 발길을 옮겨, 옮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의 마음에 조그마한 교만도 허락하지 않으셨고 그날 복음을 듣지도 않고 거부하는 영혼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돌아서는 그분의 등이 안타깝고 불쌍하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점심을 먹고 오후에는 영접기도를 시작하는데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라는 문구를 세 번 연속 반복하였지만 결코 따라하지 않은, 따라하지 않는 영혼도 만나게 하셨습니다. 별수 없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을 하고 돌아서는 제 발걸음이 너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또 한 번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후 저녁 집회를 위해 모임 장소로 이동하게 되었고 저는 이동하는 지프니 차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한 명의 영혼이라도 더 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까지는 사십 분 정도가 남아 있었고 저는 중삼 학생과 함께 전도를 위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잠시 후 언덕 너머에서 십 대로 보이는 남자아이 네 명이 우리, 우리 쪽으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그들에게 다가가 Hello po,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라고 말을 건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냥 못 들은 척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 무리 중에 미켈이라는 아이가 친구 세 명의 목덜미를 잡고 우리 쪽으로 다, 다시 걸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들을 보내주셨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이들에게 마지막까지 동전 비유, 복음을 잘 전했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나의 작은 교만까지도 알고 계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있는 복음의 현장에서 복음의 현장에 저를 보내시고 깨닫게 하셨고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아웃리치를 위해 저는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계획, 계획을 세우시고 저의 작은 소리까지 들어 응답해 주셨습니다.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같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아웃리치 현장에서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우물 안의 개구리가 우물을 벗어나 한 걸음 껑충 날아오르게 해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등록을 하고 훈련을 받으면서도 살짝살짝 피해갔던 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간증문을 작성하고 나니 꼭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선교는 축복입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를 함께 해주신 우리 목장 식구들, 그리고 기도자, 그리고 함께했던 outreach 팀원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비전을 꿈꾸게 하시고 다음 주 인도 outreach를 떠나시면서도 우리를 위해 함께 앞장서, 앞장서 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변함없이 언제나 저를 지켜보시고 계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